자, 업비트 기준 도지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 거래대금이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 이렇게 거래대금이 올라와주는 코인들이 몇몇 있는데요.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얼마 전 1, 200원대를 잠깐 돌파를 하고 계속되는 이슈와 함께 잠깐 투자자들이 몰렸다가 자연스럽게 다시 하락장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하면서 잠깐 다시 올라갔다가 전일 FTX발 비트코인 하락으로 전일 소폭 하락을 하였는데요. 지금 현재는 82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뉴스 기사를 하나 보시면요. FTX 보유코인 시장에 쏟아지나 비트코인 3% 하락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기사 내용을 이어서 조금 더 보시게 되면 가상자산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간밤 3% 가까이 하락을 했다며 파산한 글로벌 가상자산 앱 거래소 FTX가 법원의 승인을 받아 이르면 이번 주부터 보유한 대량의 코인이 시장에 팔 수 있다는 우려가 확산되면서라고 되어 있는데요. 12일 가상자산 시황중개 사이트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이날 오전 8시 기준 비트코인 시세는 24시간 전 대비 2.8% 하락한 약 25,140달러를 기록했고요. 알트코인 비트코인을 제외한 가상자산 대표격인 이더리움, 리플, 도지코인, 카르다노, 솔라나 등 주요 알트코인들도 2%에서 5%씩 하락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전체 가상자산 시가총액 1조 100억 달러로 전일보다 3.1% 줄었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렇듯 이번 급락의 요인은 코인의 대표인 비트코인이 간밤 3%까지 떨어지면서 FTX가 보유한 대량의 코인을 시장에 팔 수 있다는 우려가 확산되면서인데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 심리적인 요인을 정말 많이 방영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추가로 더 올라갈 것이다, 추가로 떨어질 것이다 딱 잘라 말씀드리긴 어려우나 수익을 정말 보고 싶다고 하신다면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차트로 돌아오시게 되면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계속해서 호재든 악재든 이슈들이 매일같이 등장을 하고 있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일론 머스크가 계속 도지와 함께하고 있으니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 즉 비트코인의 발행량이 절반이 됨에 따라 가격 상승을 예측하고 있고 공급에 비해 수요가 압도적으로 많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말인 즉 도지코인은 아마 현 시점이 가장 저렴한 코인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 지금 이 코인판 흐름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건 코인의 영향력들이 점점 넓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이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은 현재 가장까지는 아니더라도 앞으로 올라갈 가격 대비해서 현재 가격은 매우 좋은 가격대로 보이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는 이 도지의 가격이 이 1달러까지만 다시 가더라도 지금 가격 대비 12배 정도는 무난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어떤 조정을 주고 지금처럼 누가 잃고 누가 버는지는 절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언제 어떤 포지션으로 어떻게 들어갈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랑 매수매도 타점 같이 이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준비해볼 예정이고요. 저희 소통방에 아직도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남겨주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지금 입장을 하시면 같이 무료로 타점 잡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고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부터 하루라도 빨리 준비를 하시고 시작을 하셔야 내 계좌 상태 복구 혹은 수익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 현재 코인을 어떻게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내 계좌 상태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전문가와 무료 상담부터 가능하시고요. 지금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오히려 정말 좋은 기회이며 무료 타점 잡아보시면서 한 번이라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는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신 다음에 편안하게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선 저희 소통방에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7일 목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인 오전 7시 25분에 바로 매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진입가 18,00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24,000원, 손절가 16,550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는 손절비가 좋아 비중은 100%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 그럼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형제 코인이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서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라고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 주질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림 0.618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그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미만 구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 7월 27일 이때 번호를 남겨줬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 이전 매물대, 이 매물대 상당 부분인 24,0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이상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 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부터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추후에 수익 보시면 저희 채널 한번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급락과 급등을 하는 와중에 아래 보이시는 하단 추세 라인이 존재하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미하게 하단 추세 라인이 이 저점 부근은 확실하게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꾸준하게 중장기적으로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와중에 오히려 지금 가격대는 저는 정말 좋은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타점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잡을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전문 트레이더분들과 함께 천천히 조금 안전하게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랑 조금씩 들어가 볼 예정이고요. 정말 아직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꼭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현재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이 다른 코인들 또한 정말 자리 잡기 좋은 코인들이 보이는데요. 아시겠지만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이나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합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 주식처럼 그냥 놔두면 휴지 조각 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코인은 정말 발빠른 대응이 정말 중요하니 꼭 저희 무료 소통에 입장하셔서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